안녕하세요, 여루입니다. 오늘은 파이어업 영상을 찍어봤어요. 파업 준비물은 작은 통 2개, 키친타월, 그리고 물입니다. 아, 제일 중요한 도지와 가지도 꼭 있어야 돼요. 가지부터 꺼내볼게요.
깜짝이야.
가지가 움찔만 해도 저는 쫄보가 됩니다. 귀엽지만 나에겐 너무 무서운 가지예요. 가지는 quad full fin으로 crested gecko morpho 중에 가장 기본적인 아이입니다. 이따가 어떤 발색이 나올지 참 궁금해요. 짠! 도지입니다. 도지는 레드릴리예요. 레드릴리지만 지금 레드보다는 밤색에 가까이 보이죠? 이따 발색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뭘 보냐? 애들 발색이 올라오는 동안 저는 샤워장 청소를 해줄 거예요.
탈피했네? 언제 했지?
파업이 된 가지입니다. 발색이 아까보다는 많이 진해졌어요. 황토 색깔로. 파업통에 들어간 지 20, 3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렇게 발색이 잘 나와주네요. 이제 가지는 들어가고 도지도 보겠습니다. 도지도 많이 진해진 것 같아요. 아까 황토 색깔이었던 옆구리가 레드빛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아까랑 많이 틀리죠? 너무 이뻐요, 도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